올해 헤어져서 솔크예요. 건드리지 마세요.
크리스마스에도 집에만 있던 시절의 영상을 가져왔으니 즐감해주세요.
허허허허허.
코로나로 원격 수업을 진행한다는 문자를 받았어요. 좋으면서 괜히 학교 가고 싶은 척을 해보는 나예요. 아주 가식적이에요. 집이 좋아요, 집.
원격 수업 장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삼십 분 더 잘 수 있는 것? 삼십 분이 뭐예요? 저 한 시간도 더 잘 수 있었어요. 컨셉 좀 잡는다고 공부하는 척을 해요. 카메라를 켜도 집중력은 꽝이었어요.
점심시간에 맛있는 불닭을 먹어요.
이거 보니까 또 먹고 싶어요. 다이어트 하는데. 아, 코로나 때 요리 실력 많이 늘었어요.
후라이 처참하죠.
알고 있으니 조용히 해주세요. 저 요리 재능 있나 봐요. Holy moly oh my god so hot sexy food예요.
괜히 한번 두들겨줘요.
이때 맛난거 왕창 먹고 살 엄청 쪘었어요. 제 egg in hell 비주얼도 보고 가세요.
저 제법 야무졌던 것 같아요.
엄마 깜짝아. 토스트에 야무지게 발라 먹을 거예요. 아, 저 또 군침 흘러요. 이거 진짜 제이엠티예요. 꼭 먹어보세요.
레시피 참고 영상은 고정 댓글에 달아둘게요. 왜 슬로우로 찍힌 건지는 모르겠는데
대충 고양이에게 실현당하는 나예요. 이 영상 보니 안 그래도 헤어져서 슬픈데 더 슬퍼졌어요. 안 돼, 가지마! 연말 느낌 낭낭한 연기 대상이에요.
유정 배우님 너무 예뻐요.
배우님들 미모 장난 없어요. 감탄만 했어요. 여러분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돈 많이 버세요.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안녕.